자기야, 이번 주말에 장인어른 장모님 모시고 우리 집에 올래? 결혼식 전에 우리 엄마가 밥 한번 같이 먹자고 하더라.
그래? 굳이 그래야 하나? 우리 부모님은 별로 안 내켜 하실 것 같은데. 사돈끼리 너무 친하게 지내는 것도 좋은 건 아니라고 하더라.
왜? 같이 밥도 먹고 어머님끼리 놀러 다니고 아버님들끼리 같이 골프나 낚시도 하러 다니고 그럼 좋은 거 아니야?
글쎄, 나는 부모님들끼리 친하게 지내서 좋을 게 없는 것 같아. 주말에 식사하실 건지는 한번 물어볼게. 초대하셨으니 안 갈 수는 없잖아.
그래. 우리 엄마가 갈비찜도 하고 이것저것 많이 준비하신다고 했거든. 엄마가 손맛이 좋아. 결혼식 올리기 전에 부모님들끼리 한번 으쌰으쌰 하는 자리 만들면 서로 좋은 거지.
알겠어. 일단 이야기해볼게. 근데 우리 엄마 아빠가 부담스럽다고 하면 오빠가 잘 이야기해서 어머님 아버님 기분 안 나쁘게 해.
그래, 싫다고 하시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저는 오는 10월 결혼을 앞두고 있는 예비 신부입니다. 진작에 상견례 다 치르고 결혼식을 코앞으로 남겨두고 있었는데 갑자기 남자친구의 부모님께서 저희 부모님과 다 같이 식사하는 자리를 만드셨어요. 사실 저희 부모님은 각자 알아서 사회생활 잘하시고 친구들 만나 취미도 즐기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굳이 사돈끼리 친하게 지낼 이유 없다고 생각하시거든요. 제 입장에서도 양가 부모님이 어울려 다니시면 괜히 부담스럽고 그냥 지금처럼 적당히 거리 유지하고 서로 명절에나 선물 보내고 안부 묻는 정도의 사이로 지냈으면 하는데 굳이 집으로 오라고 초대를 하시는 겁니다. 부모님께 말씀을 드렸더니 초대까지 받았는데 어쩌겠냐며 아빠는 아끼던 비싼 양주까지 한 병 선물로 들고 주말에 남자친구의 집을 찾았어요. 저와 저희 부모님까지 3명이었고 남자친구의 부모님과 남자친구의 남동생까지 총 7명의 사람이 모여 식사를 하는 자리였는데 메인 반찬으로 갈비찜을 하셨더라고요. 하지만 그 양이 정말 터무니없이 적어서 저는 맛도 못 봤고 우리 부모님도 젓가락 가기 민망하시다고 말씀하시면서 눈치만 보다가 식사가 끝이 났어요. 원래 소식하는 집안인가 생각하기에는 그 집안 식구들 풍채가 다들 좀 있는 편이라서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았거든요. 뭐 다른 멀쩡한 반찬이 있는 것도 아니고 갈비찜 외에는 전부 밑반찬 풀떼기뿐인데 대체 이럴 거면 우리 부모님을 왜 오라고 부른 건지 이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 진짜 어머님 너무 하시는 거 아니야? 사람 입이 몇 명인데. 나는 갈비 구경도 못했다.
요즘 소고기 값이 비싸잖아. 그래도 다른 반찬들도 많이 하셨으니까 당신이 좀 참아.
난 진짜 모르겠다. 이럴 거면 우리 부모님까지 부르지를 말지. 내가 아까 얼마나 민망했는데.
우리 결혼 전에 식구들끼리 다 같이 모이는 자리 만들고 싶어서 그러신 거지.
꼭 그렇게 먹는 게 중요하냐?
중요한 건 아닌데 다른 메인 반찬도 없이 갈비찜만 하셨는데 손바닥만한 냄비 하나 해놓으면 그걸 어떻게 먹어? 꼭 배 터지게 먹어야 좋은 건 아니지만 집으로 우리 부모님까지 초대했으면 음식은 넉넉하게 준비하셨어야 하는 게 아닐까 싶어서 그렇지.
우리 집안 식구들은 원래 그렇게 먹어. 많이 먹으면 괜히 살만 찌고 속만 부대끼잖아. 뭐 먹으려고 불렀냐? 그냥 어른들끼리 술 한잔하면서 친목자리 가진 거지.
그래? 그나저나 아버님 양주 좋아한다고 하시지 않았어? 그래서 우리 아빠도 선물로 양주 가져간 건데 왜 아까는 계속 소주만 드신 거야?
뭐 소주 먹는 날도 있고 양주 먹는 날도 있고 그런 거지. 술은 원래 음식에 궁합이 중요하잖아.
아, 나는 술 잘 안 마셔서 그런 거 모르는데 아빠는 같이 양주 한잔 하는 줄 알았는데 소주 주시니까 당황하시더라. 원래 우리 아빠는 소주 잘 못 드시거든.
그런 말씀하시지. 아빠도 양주 좋아하니까 둘이 같이 드셨으면 좋았겠다.
그러게 모처럼 아빠가 아끼던 양주 가져가셨는데 그거 30만 원도 넘는 거라고 하더라.
그래, 그렇게 비싼 건 줄 몰랐네. 아무튼 갈비찜은 엄마가 다음에 더 많이 해주신대.
아니야, 됐어. 무슨 그런 이야기를 어머님한테 해.
우리 엄마도 그렇게 잘 드실 줄 몰랐다고 하더라.
아, 진짜 됐어. 됐으니까 그 이야기 그만해. 우리 엄마 아빠가 아까 그러시더라. 대접 받았으니까 우리도 한번 대접해드려야 한다고. 어머님, 아버님 뭐 좋아하셔?
꼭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 그냥 아무거나 다 좋아하시지 뭐.
그럼 무난하게 갈비 먹으러 가자. 우리 엄마는 집밥 잘 못하시거든. 그냥 밖에서 사 먹는 게 서로 편하잖아.
갈비 좋지, 아무거나 상관없어.
우리 부모님이 얻어먹고 그냥 넘어가실 분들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얼마 후 남자친구네 식구들 초대해서 갈비집으로 모셨습니다. 돼지갈비, 소갈비 다 파는 집이었는데 사람이 7명이라 무난하게 돼지갈비로 먹을 생각이었거든요. 그런데 어머님이 자리에 앉자마자 여긴 소생갈비가 맛있다면서 1인분에 35,000원씩 하는 한우 생갈비를 8인분 시키고 시작하는 겁니다. 저희 부모님한테 뭐 시키냐고 물어본 적도 없고 보통 저희가 초대해서 손님으로 오는 자리에 자기가 먼저 저렇게 음식을 시키는 게 맞나 싶었어요. 엄마 아빠도 어처구니가 없었지만 그냥 자리가 자리이니만큼 좋게 넘어가려고 하셨습니다. 결국 한우갈비를 14인분을 시켜서 먹고서야 그 자리를 끝낼 수 있었는데 집에 오는 길에 아빠가 다시는 너네 시댁 사람들이랑 밥 먹으면 안 되겠다면서 농담을 하셨습니다. 진짜 어찌나 창피하던지 아예 날 잡고 홀딱 벗겨 먹으려고 온 사람들 같았습니다.
아니, 오빠는 아까 어머님이 한우갈비 시킬 때 말리지 않고 뭐 했어?
왜? 갈비 맛있던데.
원래 오빠네 집안은 그래? 돈 내는 사람한테 묻지도 않고 자기 맘대로 시키는 거야? 오늘 밥값이랑 술값이 60만 원 넘게 나왔어. 동네에서 식구들끼리 밥 먹는데 60만 원이 말이 되는 소리야?
그럼 사람이 7명인데 그 정도는 나오는 거 아니야? 내가 돈 좀 보태줘?
누가 돈 보태달래? 아니, 우리 부모님을 집에 초대했을 때는 갈비 비싸다고 한 사람에 한 점 먹을까 말까 하게 준비해놓고 왜 우리가 산다고 하니까 다짜고짜 한우를 그렇게 시키는데? 고기 많이 먹으면 살만 찌고 속부대 낀다며? 어머님 아버님 속은 괜찮으시대? 너무 많이 먹어서 탈난 거 아니야?
비꼬지 마. 그럼 갈비집에서 이 정도 돈도 안 쓸 생각이었어? 난 너가 왜 화가 났는지 이해를 못하겠어.
결혼하기도 전에 벌써부터 이러는데 나중에는 어떻겠어? 너도 그렇고 너희 부모님도 전부 생각이 좀 이상한 사람들 같아.
난 너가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다니까. 밥 좀 많이 먹은 게 그렇게 잘못한 거야? 내가 갈비값 돌려준다고.
됐어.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너네 집안 수준도 알만하다. 아직 식도 안 올리고 아무것도 안 한 상태라서 오히려 다행이네. 우리 결혼 다시 생각해보자.
세상에 고기 많이 먹었다고 파혼하자는 사람은 너밖에 없을 거다. 진짜 징하네 징해.
그렇게 저희는 결혼을 한 달 반 남겨두고 파혼하게 되었습니다. 진짜 하나를 보면 열을 알잖아요. 저희 집안 식구들이랑 달라도 너무 다르기 때문에 결혼하고 같이 살아봤자 갈등만 깊어질 것 같아요. 지금 끝내는 게 여러모로 좋을 것 같아서 파혼하고 헤어졌습니다. 우리 부모님도 막상 헤어졌다고 하니까 차라리 잘 됐다며 내심 좋아하시네요. 연애할 때는 몰랐는데 집안끼리 다 좋은 사람 만나는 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다음 주말에 너네 오빠 상견례 하는 거 알지? 너무 늦지 않게 내려와. 처음 인사드리는 건데 너도 같이 가야지.
내가 몇 번이나 말했잖아. 주말에는 정말 시간 빼기 힘들어. 호텔에서 일하니까 주말에 손님이 가장 많이 온단 말이야. 나중에 오빠 결혼식 할 때는 미리 휴가 낼 거니까 상견례는 나 없이 그냥 해.
뭐 대단한 일 한다고 네 오빠 상견례를 안 와? 너 그거 사돈댁에 엄청 예의 없이 행동하는 거야.
내 사돈인가? 오빠가 결혼하면 하는 거지. 왜 나한테 자꾸 뭐라 그래? 나도 회사에서 사정이 있고 요즘은 정말 바쁘기 때문에 주말에 쉬는 건 무리야.
그러니까 너도 오빠처럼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회사를 갔어야지. 여자애가 무슨 호텔에서 일한다고. 내가 난 부끄러워서 어디 가서 너 얘기를 못해. 너 그러다가 결혼이나 하겠냐?
아니, 내가 하는 일이 뭐 어때서 그래? 여기 들어오고 싶어도 못 들어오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내 인생은 내가 알아서 잘 살 테니까 내 걱정 말고 엄마는 오빠나 신경 써.
안 그래도 그럴 생각이야. 집안 행사 때 오지도 않으면서 네가 언제 딸 노릇 제대로 한 적이나 있냐?
엄마한테는 내가 말을 말아야지. 저는 올해로 32살이고 서울에 있는 한 5성급 호텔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부터 멋진 호텔에서 일해보는 것이 꿈이었고 지금 저희 직업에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 위로 4살 많은 오빠가 하나 있는데 오빠는 그냥 평범한 사무직 회사원입니다. 저희 부모님에게는 오빠는 항상 말 잘 듣고 착한 아들이고 부모님들의 자랑이죠. 반면에 저는 완전 골칫덩이에 부모님의 말을 안 듣고 속 썩이는 아픈 손가락입니다. 처음에 호텔에서 일을 하겠다고 말씀드렸을 때도 여자가 무슨 호텔에서 일을 하냐고 혼사길 막히고 싶냐며 화를 내시더라고요. 저희 부모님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상한 거 전혀 아니고 전문적인 서비스 일을 하는 거라고 아무리 설명드려도 끝까지 화만 내셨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그냥 부모님이 뭐라고 하던 말던 무시하고 제 뜻대로 하며 살았습니다. 가끔 집에 내려가면 제 얼굴 볼 때마다 한숨 쉬시고 화를 내시니까 저도 집에 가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어차피 부모님에겐 잘난 오빠가 있으니 저는 저대로 제 인생이나 잘 살기 위해 노력했어요. 아무튼 제가 참석하지 않은 상황에서 오빠의 상견례가 끝났고 저는 나중에 축의금이나 넉넉하게 넣어줘야겠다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너는 아무리 일이 바빠도 그렇지. 나 상견례 할 때도 안 오고 진짜 너무하네.
요즘 회사가 너무 바빠서 그랬어. 주말에 하루 쉬려면 눈치가 엄청 보이거든. 나도 오빠처럼 평일에 일하고 주말에 쉬는 직업이었으면 내려갔겠지.
그래, 바쁘다는데 어쩔 수 없지. 하나뿐인 오빠가 결혼하는데 결혼 선물은 제대로 준비하고 있어?
결혼 선물은 무슨. 나한테 지금까지 야금야금 빌려간 돈만 해도 100만 원은 그냥 넘을걸? 그거 안 갚아도 되니까 축의금으로 퉁치는 게 어때?
너는 무슨 말을 또 그렇게 하냐? 오빠가 급하다 보면 5만 원, 10만 원씩 빌릴 수도 있는 거지. 아무튼 오늘 이런 얘기 하려고 연락한 건 아니고 너 작년 초에 하남에 아파트 하나 사놨다고 했지?
그거 나중에 나 결혼하면 들어가서 살려고. 다행히 전세 끼고 좀 싸게 샀어.
그거 전세 언제 끝나? 너 결혼하기 전까지는 내가 들어가서 좀 살면 안 될까? 요즘 신혼집 구하기 너무 힘들어서 그래.
전세 내년 3월에 끝나는데, 근데 나도 내년에는 남자친구랑 결혼할 예정이야. 오빠가 그 집에 들어가서 살더라도 어차피 몇 달 못 살아. 그냥 형편에 맞게 신혼집 구하는 게 나을걸.
너 내년에 결혼해? 왜 벌써 하려고 그래? 엄마 아빠한테 허락은 받았어?
아니, 내가 결혼하는데 허락을 왜 받아? 남자친구랑 대충 이야기는 다 끝냈어.
앞으로 한 2년만 더 있다가 결혼해라. 내가 그 집에서 딱 2년만 살다가 나갈게.
무슨 소리야, 오빠. 내 나이 벌써 32이야. 다른 이유도 아니고 오빠한테 집 빌려주려고 내가 2년이나 더 결혼을 미뤄야 돼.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말고 능력껏 집 구해.
아, 진짜 안 되는데. 벌써 이야기 다 해놨는데 큰일이네.
나는 모르겠다. 오빠가 알아서 해. 저한테 사전에 한마디 상의도 없이 왜 내 집에서 신혼살림을 차리려는지 모르겠어요. 작년까지 직장 생활하면서 월급의 70%는 항상 돈을 모으면서 살았습니다. 저희 집안 경제 상황도 애매하고 애초에 부모님에게 뭘 바래본 적 없었기 때문에 믿을 건 돈뿐이라는 생각으로 더 악착같이 돈을 모았던 것 같아요. 재테크 공부도 하면서 주식에도 돈을 넣어놓고 펀드에도 투자를 하고 있었지만 작년 초에 모두 정리하고 하남의 급매로 나온 아파트를 한 채 구입하게 되었어요. 4억 5천짜리 집이었는데 전세 2억 8천 끼고 제 돈 1억 7천 넣고 구입했습니다. 그 뒤로 가격은 더 올라서 지금 시세로는 6억 정도 하는 집이에요. 어차피 저는 현재 회사 근처에 자취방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당장은 들어가서 살 생각 없고 사귀고 있는 남자친구와 내년 가을에 결혼할 생각이라서 그때 신혼생활을 그 집에서 시작할 예정입니다. 저희 오빠는 그동안 집 구할 돈도 안 모아놓고 대체 무슨 자신감으로 결혼을 한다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더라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단칼에 거절했더니 며칠 후에 엄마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네 오빠한테 집을 안 빌려준다고 했다면서? 아니, 그게 뭐라고 안 빌려주니? 전세 줬다 생각하고 2년만 살라고 그래.
오빠한테 못 들었어? 나 내년 가을쯤 결혼 생각하고 있다고. 나 결혼하면 내가 그 집에 들어가서 살아야 하는데 어떻게 집을 빌려줘?
결혼은 무슨. 너 때문에 네 오빠 파혼당하면 책임질 거야? 잔말 말고 2년 정도는 그 집에서 니네 오빠 살라고 해.
아니, 내가 오빠가 파혼하든 말든 책임을 왜 나한테 물어? 엄마가 나 집 사는데 돈 보태줘 봤어? 맨날 돈 없다고 용돈 달라고 할 때만 우리 딸이라고 하지. 이럴 때 보면 친엄마가 맞는지 모르겠다니까.
너 그게 엄마한테 무슨 말버릇이야? 그럼 너네 오빠 신혼집도 못 구하게 생겼는데 그걸 보고만 있어.
그러길래 돈도 없이 무슨 생각으로 결혼한다고 하는 거야? 파혼을 당하던지 말던지 나는 모르는 일이니까 앞으로 집 달란 이야기 할 거면 연락도 하지 마. 엄마나 오빠나 내가 보기에는 다 똑같은 인간이야.
키워줬더니 은혜도 모르고. 너 진짜 오빠한테 아파트 안 빌려주면 앞으로 집에 내려올 생각도 하지 마.
안 가. 안 간다고. 그놈의 집구석 내가 먼저 안 갈 거야.
그렇게 엄마랑 싸우고 앞으로 당분간은 집에 내려갈 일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도 제가 뭘 잘못했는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고등학교 졸업한 뒤로는 집에서 아무런 도움 받은 것도 없고 대학교도 장학금 받고 모자란 건 학자금 대출 받아서 졸업했고 그때부터 혼자 아르바이트해서 모든 생활비를 직접 벌어서 썼어요. 서울에 있는 호텔로 취업했을 때도 엄마한테 단칸방 월세 보증금하게 300만 원만 빌려달라고 말씀드렸다가 호텔은 무슨 호텔이냐고 그냥 집에서 공장이나 다니라는 소리만 들었던 것이 전부였죠. 결국 가진 돈 60만 원 들고 서울에 올라와서 1년 넘게 창문 없는 고시원에서 살았고 돈 없으면 얼마나 비참하고 힘들게 살아야 하는지 누구보다 뼈저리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아무것도 해준 것도 없는 엄마지만 종종 돈 필요할 때마다 용돈 좀 보내달라고 연락을 하셨고 그래도 부모라고 저도 없는 살림에 10만 원씩 보내드린 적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오빠라는 인간도 그렇고 엄마 또한 자기들 돈 필요할 때 연락하는 사람들일 뿐이고 제 인생에 도움되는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예정대로 남자친구와 내년에 결혼할 생각이고 그 과정에서 부모님 허락은 받지 않을 겁니다. 만약 집을 빌려주지 않은 것 때문에 제 결혼식에 오지 않겠다고 하면 저도 앞으로 다른 가족은 없다 생각하고 살 거예요. 사실 요즘 들어서는 저희 가족들이 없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자꾸 드네요. 원래는 오빠 결혼식 할 때 가전제품을 하나 사주거나 축의금을 100만 원 정도 해줄 생각이었는데 그럴 생각이 싹 사라져버렸어요. 농담으로 한 소리였지만 제가 지금까지 오빠한테 야금야금 빌려준 돈만 100만 원이 넘을 테니 그걸 축의금이라 생각하고 퉁치고 넘어가려고요. 그래도 식구라고 잘해주려고 했지만 더는 화딱지가 나서 못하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